오늘 갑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제주도 거부터.
제주도. 사이즈는 한 6kg. 네. 얼마씩이에요? 크기도 좋다.
나 주민등록증 바로 내내들.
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4월 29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준 그런 새벽 시장이었어요. 제 동선표 이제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C14번 정우 수산에 왔고요.
오늘 갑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이제 갑오징어 이렇게 한 박스 이게 5만 원이에요.
5만 원.
그러니까 한 마리 한 10,000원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 씨알도 좀 괜찮은 같고요.
이제 민어가 나오기 시작하는
그리고 이제 민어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제 선어 민어고요.
제주도.
제주 민어였어요. 네, 요거는 이제 가격이 이제 키로에 이제 18,000원이었거든요.
민어는 횟감이죠. 얼마씩이에요?
이제 막 민어 많이 나올 거예요. 네, 나중에 활민어도 <laughs> 볼 수 있으니까요.
18,000원? 가격 좋다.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맘때가 제일 싼 것 같아요.
이제 복날 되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생선이죠. 자, 그리고 금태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금태는 얼마씩이에요?
씨알도 좀 좋고요.
25,000원.
부산 금태고 이제 마리에 25,000원에 이제 판매를 하셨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제 나중에 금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요즘 금태가 많이 쌉니다. 네, 그리고 이제 무늬오징어 구경하러 왔어요. 정말 크죠. 네, 요거는 키로에 33,000원이에요.
1.9kg? 얘는 얼마씩이에요?
가격이 그렇게 착하지는 않는데 이거 팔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러 왔고요. 그리고 뭐 이제 광어나 뭐 키로 5,000원, 그러니까 선어들 이렇게 가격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네, 이거 참고하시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대는 저거 노란 각시 서대, 예, 이렇게 그 벌레처럼 생긴 거 있죠? <laughs> 네, 그 서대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박스 단위고요. 지금 장대 15,000원, 붕장어도 19,000원 이렇게 판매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아귀도 13,000원, 그리고 이제 홍어는 이제 키로당 8,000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재미, 이제 요거는 이제 10마리짜리인데 이제 13,000원에 판매하셨습니다. 자, 여기도 갑오징어가 많고요. 네, 여기도 갑오징어가 많아요. 지난주보다 갑오징어 물량이 많아졌고 좀 크기도 좀 큰 녀석들이 좀 들어왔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제 가격을 조금 여쭤봤더니 이제 크기별로 가격이 조금 달라요.
얼마씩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 이제 큰 거는 이제 마리에 17,000원씩 이렇게 판매하시고요.
17,000원.
박스 단위로 판매하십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제 금풍생이 <laughs> 이렇게 부르나요? 네, 그 딱돔이라고 이제 시장에서는 부르는데 구이용이에요.
이거 딱돔은 얼마씩이에요?
요거는 이제 키로 단위로 판매를 하셨고요. 키로에 10,000원씩 판매하셨어요.
키로에 10,000원.
이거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네, 도미는 얼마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도미 선어 요거 이제 마리에 15,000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15,000원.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쭈꾸미 가격 여쭤봤더니 2kg에 20,000원이었고요.
안녕하세요. 이거 쭈꾸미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낙지도 이제 2kg에 20,000원 이렇게 판매를 하셨습니다.
20,000원. 낙지는요? 낙지도 20,000원.
그리고 옆에 이제 갈치 있는데 조금 이렇게 얄쌍한 갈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가격이 35,000원 이고요. 이제 갈치는 좀 두툼한 게 사실 먹을 게 좀 많죠. 네. 그래서 이제 먹갈치 요거는 조금 굵죠. 요거는 이제 500g짜리고, 그리고 왼쪽 거는 이제 600g짜리 이제 되는데, 이제 한 마리는 23,000원이고 이제 두 마리씩 보통 판매를 하시는데 이제 45,000원까지 가격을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얼마씩이에요, 이건?
자, 요건 새조개살인데 한 봉에 10,000원씩이에요.
10,000원. 이게 몇 그램 돼요?
굉장히 가격이 많이 내려갔죠.
몇 그램 정도 돼요?
여기 한 400g 정도 되는 새조개살이고요.
400. 그러면 저 두 개 주세요.
제가 두 개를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학꽁치는 얼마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학꽁치, 예, 요거는 이제 박스에 15,000원 판매를 하셨어요.
15,000원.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가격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C6B6 돼지 수산으로 왔고요. 먼저 전복 보면 6, 7미부터 해서 가격이 쭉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제 떨어져요.
7미짜리부터. 6, 7미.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1kg에 7, 8마리, 1kg에 뭐 10마리, 11마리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30미짜리는요?
30미짜리, 1kg에 30미짜리니까 굉장히 작겠죠? 네, 이런 거 이제 19,000원에 판매를 하셨어요.
19,000원. 가격 좋다. 저 가리비는요?
그리고 가리비 이제 있는데 요거는 이제 키로에 14,000원에 판매하셨습니다.
14,000원.
그리고 요새 계속 그 갯가재가 보여요.
저거 쏙은요? 키로에 13,000원.
네, 키로에 13,000원 판매가 됐고요. 이쪽에 가면 저렇게 풀어놓은 게 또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씨알이 굉장히 굵고 좋습니다.
10,000원?
자, 그리고 이제 금태 보러 왔는데 금태가 많죠. 요거 한 마리에 10,000원이에요. 네.
10,000원.
5마리에 10,000원. 이제 부산 거는 조금 더 비싸요. 3마리에 10,000원.
제주 거고.
네, 그리고 이제 부산 거 큰 거는 23,000원인데 제주게 굉장히 싸더라고요.
가격 너무 좋다, 이거.
그래서 제가 좀 큼지막한 걸로 한 마리를 이제 구매하려고 했고요.
대모는 20,000원.
그다음에 이제 아귀간도 판매하시는데 한 봉에 28,000원입니다.
네, 저 이거 한 마리만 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한 마리 큰 걸로 샀어요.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 제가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도라지.
네, 그리고 요거 이제 전갱이에요. 네, 전갱인데 3마리에 10,000원씩 판매하는데 전어처럼 목을 꺾어 놓은 거예요. 살아 있었던 거. 네, 그리고 이제 단새우가 있는데 단새우 요새 많이 비싸요. 물량도 없고 이제 2kg에 65,000원 이렇게 시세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돼지수산 화로 조금 봤는데요. 여기 이제 돌도다리. 네, 큼지막하죠. 요거 이제 18,000원 키로에 판매를 하셨고, 좀 작은 거는 15,000원에 판매를 하셨어요. 네. 그리고 지난주랑 마찬가지로 자연산 도미가 가격이 쌉니다. 요거 이제 키로에 10,000원 이렇게 되고요.
나 주민등록 좀 바로 낸 애들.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녀석들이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13,000원에 판매를 하셨는데 그래도 저렴하죠. 그리고 이제 연어 이렇게 소분해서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있어요.
요즘 연어 요거 팩은 얼마씩이에요?
네, 요거 이제 키로에 25,000원이고요.
25,000원.
저 팩을 골라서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근데 가격이 내일부터 조금 1,000원씩 올라갈 것 같다고 하시네요. 자, 이제 B5 한길통상으로 왔습니다.
이거는 마리당 7,000원.
네, 여기도 갑오징어가 있네요. 마리에 7,000원이고요.
세 마리에 2만원. 북발이.
그리고 북발이에요. 네, 고급 어종이죠.
북발이 키로에 6만원.
키로에 60,000원에 판매를 하셨고요.
작은 이게 안 좋다. 자연산 도미 요즘 싸요.
네, 자연산 도미 여기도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
네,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돌도다리, 강도다리, 양식.
가격들이. 이거는 강도다리. 요건 제주에서 양식을 해요.
이건 키로에 22,000원.
그래서 이 키로에 22,000원.
자연산 우럭.
이제 자연산 우럭.
자연산 우럭. 키로에 2만원.
요거는 키로에 20,000원에 판매를 하셨어요. 꽤 크죠, 크기가.
돌도다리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돌도다리, 예, 요것도 이제 키로에 15,000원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키로에 15,000원. 그 다음에 자강 키로에 13,000원.
그 다음에 자연산 광어는 키로에 13,000원.
A급이요.
네, 깨끗하고 좋습니다.
숭어 여수거 키로에 4,000원.
네, 여수숭어고요. 키로에 4,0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셨어요.
여수 거예요. 그 다음에 시마아지 대짜 34,000원.
그 다음에 흑점줄 전갱이 요거는 키로에 34,000원. 좀 크기가 작은 것만 있다가 요새 좀 이제 큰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씨알이 커 2.6까지 올라와. 그 다음에 뭐야, 돌돔
그 다음에 돌돔. 네, 돌돔은 키로에 55,000원 판매를 하셨어요.
이거는 55,000원. 그 다음에 일산 저기 능성어 28,000원.
그 다음에 능성어가 있는데 이거는 키로에 28,000원에 시세가 됐습니다.
대방어 그렇지.
자, 그리고 이제 농어, 이제 대농어요.
농어 A급 15,000원.
네, 요거는 이제 키로에 15,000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도미도 15,000원 이렇게 판매가 됐습니다.
A급 도미 15,000원. 이건 가성비.
그 다음에 이제 가성비라고 나온 거 있는데요.
가성비가 다 12,000원.
요거는 지금 몸에 좀 상처들이 조금 있어요.
농어 도미 다 12,000원.
네, 그래서 12,000원씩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농어도 큰 사이즈.
근데 크기는 꽤 크더라고요.
2kg 중간은 예.
제주광어.
그리고 이제 제주광어가 있는데 요거는 2kg가 안 되는 사이즈예요. 좀 작죠. 이거 21,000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한 2kg짜리가 되면 한 24,000원 정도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완도광어는 28,000원. 시세가 변동이 없습니다. 여전히 계속해서 광어는 비싼 편이고요. 잿방어는 키로에 20,000원 시세됐습니다. 전체적인 가격 올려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차트를 보게 되면은 뭐 광어 같은 경우 뭐 완도든 제주도든 가격이 크게 변화가 없이 계속해서 동일한 비싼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농어랑 그 참돔이랑은 가격이 계속 착해요. 한 15,000원 정도 하니까요. 좀 이렇게 약간 가성비적으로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어가 있는데 연어는 가격이 슬금슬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15,000원에 이제 키로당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C5 이제 오복상회로 왔습니다. 네, 오복상에 왔는데 여기도 자연산 광어 요거 키로에 12,000원에 판매하셨는데 굉장히 크죠. 네. 그리고 흑점줄 전갱이 요거 34,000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가성비 도미 요것도 키로에 10,000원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돔 이제 53,000원에 이제 판매를 하셨어요. 꽤 커 보이죠? 네. 자, 그리고 이제 C7번 영남아귀 왔고요. 그 다음에 햇감 멸치 요거 3kg짜리 이제 17,000원이고요.
3kg.
그리고 이제 왼쪽에 요거는 어저께 재고래요. 그래서 15,000원에 판매를 하셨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황골뱅이, 네, 황골뱅이 그 27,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제주갈치 요거 박스에 50,000원 이렇게 돼 있고요.
뭐라고? 저걸 뭘 팔으라고? 자,
네, 그리고 금태 한 마리에 10,000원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게 요거는 이제 박스에 15,000원씩.
아자, 15,000원.
네.
아고 오늘 좋아.
그리고 낙지는 이제 22,000원 이렇게 판매하셨고요. 그 다음에 아귀 이제 박스에 10,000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어도 요거 한 박스에 10,000원. 그러니까 항상 청어 가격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면수 14마리짜리 요것도 10,000원. 그리고 이제 감성돔 요거는 박스에 27,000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름가자미 큰 거 하는 이제 15,000원, 그리고 작은 거는 10,000원씩 이렇게 시세가 됐습니다. 자, 이제 대각선으로 와서요. 예, 딥 7번 창덕수산 왔고, 바지락은 이제 한 봉에 17,000원 판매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쭈꾸미 이제 23,000원, 그리고 낙지 이제 20,000원 이렇게 판매가 됐습니다.
바지락 17,000원. 그다음에 제일 관심이 많은 쭈꾸미. 낙지는 20,000원. 해삼은요?
자, 해삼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30,000원짜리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저렴했던 거 절반이니까 이제 13,000원이에요.
이게 키로가 몇 킬로 나가요? 키로 1kg.
그러니까 큰 봉이 2kg, 작은 봉이 이제 1kg고, 멍게 이제 2.5kg짜리 이제 16,000원 판매하셨습니다.
16,000원. 이것도 2kg죠. 2.5. 사장님
자, 그 다음에 소라는 박스에 이제 13만원이고요.
13만원,
그 다음에 조금 작은 거는 11만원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11만원,
그 다음에 백합 13만원.
13만원.
그리고 피조개가 굉장히 저렴했어요.
피조개는
오늘 이제 망에 이제 15,000원 시세가 됐습니다.
15,000원? 그냥 많이 들어요. 되게 싱싱하네.
네, 그리고 이제 전복
이게 몇 미짜리예요?
요거 이제 10, 11미는 32,000원, 그리고 이제 12, 13미는 이제 23,000원에 판매를 하셨습니다.
32,000원, 28,000원. 이거는 12, 13. 요거 산낙지는 얼마씩 팔아요?
자, 산낙지는 한 봉에 5마리씩 들어있고요.
한 마리.
그리고 25,000원 이렇게 판매가 됐습니다.
그러네요. 얘는 삐뚤인가 보다.
그리고 이제 삐뚤이가 보이는데 저게 한 망에 한 4.5kg 정도 된다고 하세요. 요걸 이제 35,000원 판매하셨습니다. 저는 삐뚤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갑각류 경매장 가는 길에 있는 점포를 잠깐 들렸고요.
관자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여기서 관자 13,000원 5마리에 판매를 하셨고요.
13,000원.
그 다음에 뿔소라는 이제 박스에 이제 90,000원, 10kg 한 박스 90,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소라는요? 9만원.
자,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이제 왔고요. 뭐 대게 경매가 한참 진행 중인데 이 대게가 조금 잘 자란 대게들이 지금 경매 중이었습니다. 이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물량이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어느 날 가면은 뭐 킹크랩이 없든 대게가 없든 뭐 이게 뭐가 없는 경우가 많고, 지금 가격은 계속해서 비싼 그런 가격입니다.
얼마씩이에요? 53,000원.
킹크랩 선어 이거 좋아 보였어요.
좋다.
한 5만원대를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저기 꽃게는 어떻게 해요?
네. 그리고 꽃게 대짜 기준으로 해서 48,000원 이제 판매를 하셨고요.
48,000원. 가격 좀 내려왔네.
그 다음에 돌게도 있었는데 요것도 한 16,500원씩 판매를 하셨어요.
꽃게가 참 많죠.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요거 킹크랩 산호 요거는 20,000원짜리예요.
킹크랩 물량이 없나 봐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좀 이렇게 좀 깨져 있기도 하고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이제 여기도 꽃게 대짜가 이제 47,000원 요 정도 시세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밖으로 다시 나와서 이제 갈치 전문점인 이제 초이스 수산으로 왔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갈치는 B급 갈치예요. 약간 배가 조금 터진 그 B급 갈치고, 요거는 14만 원에 3마리를 이제 판매를 하셨어요.
B급이에요. 4만 원, 14만 원,
네.
16만 원.
그리고 이제 A급 원래 원짝이 이제 3마리에 이제 16만 원이고요. 이게 온짝 전체는 32만 원에 이제 판매를 하셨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이제 A급 갈치입니다. 네, 오늘 장에 저게 굉장히 저렴한 생선도 있었고요. 또 새롭게 들어오기 시작하는 어종들이 좀 양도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장보기 재미있으셨나요? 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 부탁드려요. 다음에.